오늘 9월 12일 화요일이고요. 9월 10일 일요일 날 주말 농장에서 따온 고추 저녁 때 씻어가지고 후숙했다가 이렇게 오늘 고추 꼭지 따고 이렇게 반 갈라서 건조기에 건조하려고 합니다. 일주일에 한 번 수확해서 매번 매번 모았다가 김장 전에 방앗간 가서 빻아서 이제 김장김치에 쓰려고 하는데요. 올해 아직까지는 탄저병은 안 맞아서 고추 수확 괜찮게 하고 있어요. 일주일에 한 번씩 수확하는 거 저희 아직은 괜찮고요. 지금 8월 23일이 처서였는데 처서 지나고 지금 2주 넘었는데도 아직 이렇게 수확하고 있고 주말 농장 열심히 하겠습니다.